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저희가 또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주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우리 삶 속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 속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을지 우리가 함께 고민하면서 이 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옵소서. 사랑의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들아, 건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모두 잘 간직하여 너의 시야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 그것은 너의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으며 너의 목에 우아한 장식물이 될 것이다. 그때에 너는 너의 길을 무사히 갈 것이며 너의 발은 걸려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는 누워도 두렵지 않고 누우면 곧 단잠을 자게 될 것이다. 너는 갑자기 닥치는 두려운 일이나 악한 사람에게 닥치는 멸망을 보고 무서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네가 의지할 분이 되셔서 너의 발이 덫에 걸리지 않게 지켜주실 것이다. 너의 손에 선을 행할 힘이 있거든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주저하지 말고 선을 행하여라. 네가 가진 것이 있으면서도 너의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시오, 내일 주겠소 하지 말아라. 너를 의지하며 살고 있는 너의 이웃에게 해를 끼칠 계획은 꾸미지 말아라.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과는 까닭없이 다투지 말아라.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고 그의 행위는 그 어떤 것이든 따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역겨운 일을 하는 사람은 미워하시고 바른 길을 걷는 사람과는 늘 사귐을 가지신다. 주님은 악한 사람의 집에는 저주를 내리시지만 의로운 사람이 사는 곳에는 복을 내려주신다. 진실로 주님은 조롱하는 사람을 비웃으시고 겸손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 지혜 있는 사람은 영광을 물려받고 미련한 사람은 수치를 당할 뿐이다. 아멘.
아이들아, 건전한 지혜와 분별력을 모두 잘 간직하여 너의 시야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라. 너의 시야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건 뭐예요? 자꾸 보이고 자꾸 생각나도록 하는 거죠. 우리가 자꾸 눈에 보여야 뭔가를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건강한 지혜와 분별력, 이게 여기서는 건강한 지혜와 분별력이지만 앞에서는 계속 이거 지혜라고 표현을 했고, 자, 그것이 너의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으며 자꾸 우리 눈앞에 보이고 생각하도록 하는 그것, 지혜가 우리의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고 너의 목에 우아한 장식물, 전에 한번 나왔죠? 계속 차고 다니면서 기억하고 항상 간직하고 하라는 거죠. 그때 너는 너의 길을 무사히 갈 것이고 너의 발은 걸려 넘어지지 않을 거래. 아, 너는 누워도 두렵지 않고 누우면 단잠을 자게 될 것이래. 왜 두려울까요? 우리가 생각이 많아서 두려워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거는 솔로몬이 자기 아들들한테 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 밤에는 도둑도 있을 수 있고 암살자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또 아까 말한 것처럼 국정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게 두렵거나 힘들지 않고 단잠을 잔다는 건 뭐예요?
왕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내 마음이 평안하다는 거고, 또 우리를 보호해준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자, 너는 갑자기 닥치는 두려운 일이나 악한 사람에게 닥치는 멸망을 보고 무서워하지 말래요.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너의 의지할 분이 되신대요. 너의 발에 덫을 걸리지 않게 해주실 것이래요. 이제 여기까지가 21절부터 26절까지 하나님과의 관계, 이게 수직적인 관계에 대해서라면 27절부터 끝절까지는 이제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율법의 정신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되는데, 그 율법의 정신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잖아요. 이거 잠언서 역시도 그것이 기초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자, 너의 손에 선을 행할 힘이 있거든, 네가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있거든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 주저하지 말고 선을 행하래요. 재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거면은 그냥 계속 도와주라고 하는 거죠. 네가 가진 것이 있으면서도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시오, 내일 주겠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너를 의지하며 살고 있는 너 이웃에게 해를 끼칠 계획은 꾸미지 말으래요. 해를 끼친 계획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내가 쟤를 어떻게 해먹어야지. 그러니까 사기꾼들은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하나님은 더 싫어하세요. 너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과는 까닭없이 다투지 말아라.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그의 행위를 그 어떤 것이든 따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역겨운 일, 역겨운 일이 지금 뭐예요? 아까 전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친다거나 까닭없이 싸운다던가 아니면 폭력한다던가 그런 사람들 하나님은 미워하시고, 바른 길의 사람과는 사귐을 가진대요. 늘 사귐. 그냥 사귐도 아니고. 야, 연애할 때 되면 맨날 결혼하고 싶잖아.
음,
근데 결혼하면 또 다른 얘기지만. <laughs> 근데 결혼하기 전에는 아, 헤어지기 싫다 막 이러면서 같이 맨날 함께 있고 이런 것처럼 계속 동행하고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음.
자, 33절에서 주님께서는 악한 사람의 집에는 저주를 내리시고 의로운 사람에게는 복을 내려주신대요. 진실로 주님은 조롱하는 사람을 비웃으시고 겸손한 사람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대요. 사람이어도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지혜 있는 사람은 영광을 물려받고 미련한 사람은 수치를 당할 뿐이래요. 35절에 지혜 있는 사람은 영광을 물려받는데요. 자, 영광은 뭘까요? 우리가 말한 모든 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하나님으로 받은 특권, 우리가 가장 받는 큰 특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영광을 물려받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잠깐 살펴봤는데 우리가 좀 개인적으로 묵상할 말씀을 것들을 좀 나눠 봅시다.
첫 번째로는 건전한 지혜 분별력을 잘 간직해서 너의 시야에 떠나지 않게 하라고 했잖아요.
네.
전 이 말씀에 진짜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번 깜빡하건다든지 잊어버린다든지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여기도 보면 목에다 이렇게 장식을 걸고 다니면서 잊지 말아라고 한 것처럼 저는 이제 책상 앞에다가 그런 거를 잘 써서 붙여놓거든요.
음, 음,
그런데 확실히 그거를 시야에다 놓고 내가 보면 한 번씩 더 이렇게 숨고르기도 되고 그 말씀을 기억하게 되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힘들거나 어려울 때 그것들이 나를 위로도 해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안 좋은 감정이나 힘든 상황에서 좀 그래도 빨리 그걸 통해서 벗어날 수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너는 갑자기 닥치는 두려운 일이나 그 악한 사람에게 닥치는 멸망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솔직히 저한테 갑자기 닥치는 두려운 일들이 생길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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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쩔 때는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불안해서 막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이걸로 인해서 막 예민해지고 그러면서 이렇게 정상적인 생활을 못할 때도 가끔 있는데요.
음,
이제 아침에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아침에 운동을 할 때 그런 두려운 일이나 안 좋은 일들이 있을 때 그게 아침에 운동을 할 때도 저를 막 다스리거든요.
음,
그런데 그때 운동을 할 때 같이 큐티를 하거나 아니면 바이블을 통하거나 1대1을 통해서 했던 말씀들이 생각하게 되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순간에 그 묵상을 하게 되면 이런 감정들이 사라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아침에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그 억눌렸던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것들을 요즘 좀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 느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진짜 우리가 놓치지 않게 계속 우리가 삶에 있어서 그 말씀만 생각하고 살 수는 없지만 순간순간 기억나고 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보이기도 하고 계속 말씀을 묵상해서 그것들을 계속 떠올리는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음. 4절에 누워도 두렵지 않고 단잠을 자게 될 거다.
<laughs>
<laughs> 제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이 말씀이 왜 이렇게 다가오는지. 이 말씀과 연관지어서 우리 34절에 보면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지혜가 있으면 누워도 두렵지 않고 걱정 근심도 없고 두렵지도 않고 이런 단잠, 평안과 보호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나한테 얼마나 있는가.
그러기 위해서 난 얼마나 지혜를 구하고 있는가, 얼마나 내가 삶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지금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서도 항상 감사한 일은 좀 이렇게 잠을 못 자고 생각이 정리가 안 되고 나오면 되게 짜증이 날 텐데, 그래도 이렇게 한 단락 한 단락씩 이렇게 정리가 그래도 조금씩은 되더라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더 깊이 평안하고 하나님과 늘 사귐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토대로 묻고 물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계속 일이 중심이 되어 가는 걸 저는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 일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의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일인지, 이런 것들을 계속 우리가 기도하면서 묻고 물어야 되는데, 가끔 그런 것들을 놓치고 일이 중심돼서 일을 하기 위한 일을 할 때가 저는 가끔씩 제 자신을 좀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동체를 안에서 이것들을 해나갈 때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묻고 물으면서 서로 소통하면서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27절에 너는 손에 선을 행할 힘이 있거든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주저하지 말고 선을 행하여라. 사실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공동체로서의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일이 무엇인가, 또 우리 공동체 안에 먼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또 우리가 어떻게 이것들을 같이 짐을 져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공동체이지 않을까? 사실 이런 어떻게 보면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 좀 필요하지 않나. 우리가 이것부터 지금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어떻게 그들을 연결시켜 줄 수 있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계속 고민해야 될 그런 플랫폼의 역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저는 이걸 들으면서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이제 개인화가 되어져 가고, 점점 자기의 것들을 오픈하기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져서 이런 게 더욱더 심해지는 경향도 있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무언가 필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새벽 이슬과 기운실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 일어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귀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나눔이 이 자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정말 이 사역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늘 구하며 그 지혜를 주신 걸 가지고 우리가 공동체에서 어떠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또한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지 그것들을 고민하며 소통하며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가 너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모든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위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이 코로나19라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